23. 분뇨 처리 공법 중 화학적 처리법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은 독성 물질과 무관하다. 소요 면적이 적게 소요된다. 충격 부하에 대한 적응력이 강하다. 처리 단가가 높고 처리 공법에 대한 운전기술이 요구된다. 슬러지 탈수성이 좋고 토지 개량제로 사용할 수 있다. 얘는 습식 산화법이네요. 화학적 처리에 대해서 우리가 물었습니다. 그래서 슬러지 탈수성이 좋고 토지 개량제로 이용할 수 있는 것은 습식 산화법. 예, 우리가 통상적으로 호기성 박테리아를 이용한 습식 산화법이 탈수성이 좋고 토지 개량제로 좋습니다. 화학적 처리라는 것은 화학물질을 첨가를 해서 처리하는 방법입니다. 독성 물질과 무관하고 소요 면적이 적게 소요되고 충격 부하의 적응성이 강하고 처리 단가가 높습니다. 화학약품이 소요되기 때문에. 그리고 특별한 처리 기술, 운전 기술이 필요하게 되겠습니다.